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JSP 팀 2조고요. 여기서 보이듯이 JSP React 음악 공유 플랫폼 이름하여 뮤즈를 발표하게 된 2조 팀장 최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목차입니다. 저희가 PDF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슬라이드로 못 넘기고 이렇게 위아래 스크롤로 옮기는데 뭐 그건 보는데 지장 없으니까 바로 하겠습니다. 자, 목차는 프로젝트 소개, 주제 선정 배경, 프로젝트 팀 구성, 개발 방법론 및 생명주기, 데이터베이스 구성, frontend 구성, backend 구성, 시험 및 Q&A. 중간중간에 다른 항목도 좀 포함이 돼 있는데 어차피 다 똑같은 거니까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뮤즈가 어떤 뜻이냐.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저희만의 아이콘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멜론이나 스포티파이 같이. 멜론은 진짜 멜론처럼 로고가 만들어져 있고, 스포티파이는 진짜 와이파이 터지듯이 로고가 만들어져 있는데, 저희 뮤즈 로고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냐. 이제 일단 뮤즈라는 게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학문과 예술을 관장하는 신들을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에 현대에서 뮤즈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제 예술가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로 예를 들어서 이제 신곡을 지은 단테의 베아트리체라든지, 아니면 봉준호 감독님의 뭐 그 배우분이 송강호 씨 계시고, 그런 느낌으로도 쓰기 때문에 본 프로젝트의 뮤즈는 음악을 하는 예술가들의 곁에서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었으면 하는 의미로 뮤즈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이 형상이 M이랑 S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음표 형상까지 이렇게 들어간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M이랑 S, 음표를 합쳐서 이 모든 것의 의미를 여기 한 로고 안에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로고를 구성을 했습니다. 자, 주제 선정 배경입니다. 저희가 어떤 주제를 선택할까 투표를 받고 진행을 한 결과 모두 음악이라는 공통적인 관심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쁘게 만들어진 음악 공유 플랫폼, 그 아마추어들도 사용할 수 있는 음악 공유 플랫폼을 만들면 좋겠다 해서 요 화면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 작성을 하였습니다. 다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걸 만들었고 어떤 걸 썼는지, 그리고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일단 프로젝트 팀 구성입니다. 저는 일단 발표하고 있는 최대열이라고 하고, 프로젝트 매니저랑 데이터베이스 administrator 역할을 맡았고, 저희는 팀을 두 팀으로 나눠서 frontend랑 backend 팀으로 나눴습니다.
여기 보이듯이 frontend 2명, backend 2명 이렇게 했고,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이렇게 나눠진 팀대로 서로 잘 소통하고 서로 잘 연계하면서 이 나눠진 조들도 이렇게 서로 상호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기 때문에 소통상의 문제는 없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폭포수 모델, agile 방법론을 결합한 이제 개발 방법론 및 그 개발 생명주기입니다. 일단 폭포수 모델이라는 건 개발 생명주기인데요. 자, 폭포수 모델은 프로젝트 계획, 분석, 설계, 구현, 테스트, 유지보수로 이어지는 명확한 단계 구성으로 진행을 하는 개발 생명주기고, agile 방법론은 이 한 단계에서 여러 번의 sprint를 돌리면서 완성도와 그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만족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모델을 합쳐서 명확하게 단계를 나누고 그 단계마다 여러 번의 sprint를 거쳐서 어떤 요구사항을 제대로 반영할 수 있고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ER 다이어그램입니다. 저희는 MySQL을 사용하였고 이렇게 테이블을 여러 개를 구상을 하였는데요. 딱 봐도 테이블이 여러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됐고 뭐 foreign key 가져가고 아니면 기본 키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희가 MySQL로 일단 작성을 했는데 저희가 조금 잘못 생각한 게 이 음악 데이터랑 이미지 데이터를 저희가 BLOB 방식으로 저장을 했는데 이게 음악을 여러 개를 넣으면 넣을수록 데이터베이스에 부하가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번에 프로젝트를 구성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 프로젝트를 조금 더 발전을 시킨다면 클라우드 서비스에 탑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뭐 기본 구조는 여러분들 다 똑같듯이 HTML, JavaScript, CSS를 썼고요. 자, JSP랑 React를 썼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저희는 React를 제일 많이 썼습니다. React를 제일 많이 쓰고 JSP는 진짜 거의 곁들임 정도로만 썼는데요. 이게 개발을 하다 보니까 frontend에서 React를 쓰는 게 조금 더 quality 있고 애니메이션도 잘 동작하고 또 React 가능자가 있었기 때문에 React를 조금 더 주력으로 사용을 하였고 JSP를 그렇다고 사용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JSP도 로그인 화면이나 main page를 구성하기 위해서 JSP를 또 사용을 하였고 JSP로 구성을 하다가 안 되는 부분을 React로 넘어왔기 때문에 JSP도 충분하게 학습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backend 구성입니다. 저희는 일단 React가 주라고 했기 때문에 주 서버는 JavaScript Node.js입니다. Node.js Express 서버를 사용을 해서 Axios로 이제 통신을 할 수 있게 했고 RESTful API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JSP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조 서버로는 Apache Tomcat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다 JSP 사용하셨기 때문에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아까 말씀했듯이 MySQL이랑 HeidiSQL 썼는데 이게 저희가 좀 빅데이터는 아니긴 한데 데이터 용량이 크기 때문에 PostgreSQL이나 MongoDB를 사용하였으면 조금 더 부하가 적었지 않을까 싶은 아쉬운 점이 있지만 일단 저희는 MySQL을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구성하였습니다. 바로 일단 프로젝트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IP가 뭐더라?
저희가 미리 틀어놓은 게 아니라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렇게 가면은 저희가 여기 로고를 박아주려고 했는데 로고를 방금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치면 로그인도 있긴 아니 그 회원가입도 있긴 있는데 회원가입 뭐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일단 뺐습니다. 뭐 기능은 다 있을 거니까. 들어가면은 이제 메인 페이지가 나오고 이제 뭐 아티스트, 그러니까 장르가 겹치는 아티스트들이 표시가 되고, 그다음에 뭐 선호할 만한 노래, 최신 노래, 뭐 선호할 만한 아티스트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지금 느린 이유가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이제 MySQL을 쓴다고 데이터베이스에 PMM2로 체크를 해봤는데 부하가 엄청 많이 걸려서 좀 로딩하는데 조금 오래 걸립니다.
언제 나와?
최신 노래도 나와야 되는데 지금 부하가 걸려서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 선호할 만한 노래를 선정한 기준은 이게 회원가입을 할 때 이렇게 최신 노래 뜨죠? 회원가입을 할 때 자기가 선호하는 장르를 두 개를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 선호하는 장르가 하나라도 일치하는 노래가 있으면 인기순별로 이렇게 정렬을 하게 됩니다. 이 계정은 보니까 뭐 J-pop 좋아하는 것 같고, 여기는 뭐 해외 팝송 좋아하고 뭐 게임 쪽 좋아하는 계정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최신 올라온 최신으로 추가한 노래들을 이렇게 시간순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일단 내리고, 그다음에 추천 앨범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추천 노래에서 추천 노래가 속해 있는 앨범이 있으면 그 앨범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근데 앨범이 플레이리스트 역할도 할 수 있고 진짜 공식적인 앨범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애니메이션 OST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인 앨범 제목이라고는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임의로 만든 플레이리스트인데 앨범 형식으로 이렇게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일단 노래 들어볼까?
한번 재생. 이렇게 이렇게 이 여름바람 전선이라는 노래를, 가사가 없는 노래거든요. 실행을 하면 이렇게 게이지가 차면서 진행이 됩니다. 뭐 소리는 당연히 조절 가능하고요. 상세 정보 들어가면은 원래는 가사가 있으면 가사가 여기 떠야 되는데 가사가 없고 댓글도 없어가지고 지금은 아무것도 뜨지 않는 상태이긴 합니다. 댓글을 입력하면
어, 됐다.
이게 DB가 부하가 있어서 좀 느린데 이렇게 댓글도 잘 달리고, 그다음에 좋아요를 누르면 좋아요 숫자도 이렇게 카운트가 됩니다.
느려가지고.
다음 거 갑시다. 사이드바. 저희는 이렇게 옆에 사이드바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사이드바에 가면 제일 첫 번째 뭐 프로파일 가면은 이제 프로파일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필 수정은 뭐 다른 데로 다 할 거기 때문에 뭐 다른 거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그다음에 my playlist 들어가면은
음.
그러면은 세팅.
아, 여기다.
세팅을 가면은 저희가 개발자이기 때문에 다크 모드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래서 다크 모드를 누르면 다크 모드가 됩니다. 다크 모드가 되고, 다크 모드도 이제 다 뭐 플레이 창에도 적용이 되고, 뭐 색깔도 이제 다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다크 모드도 이렇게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기능 또 있어?
요거 이제 업로드하는 거 정도 있는데 이거 이제 반복 재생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이제 같은 노래 반복 재생을 이제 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만약에 이게 꺼져 있다면 이제 다음 곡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음악 공유 플랫폼이 있는 기능들은 전부 다 있습니다. 뭐 저희만의 특별한 기능은 사실은 없다고 봐도 되지만, 저희가 이렇게 프로젝트를 구성하고 다른 플랫폼들을 따라 칠 수 있도록 클론 코딩을 한 것 자체가 저희가 학습을 좀 제대로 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본인 앨범이랑 본인 음악에 들어가면은 그것도 바로 떠야 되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지금 안 뜨고 있습니다. 너무 느립니다 이게. 근데 이것도 어차피 홈에 뜨는 거랑 마찬가지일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쉬시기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 정도만 보여주고 요 기능만 보여주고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다.
실행해봐. 뭐 이런 식으로 Legend Never Die 뭐 이런 노래도 틀 수 있고, 이동도 당연히 되고, 뭐 업로드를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업로드 올릴 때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서 이건 못 보여드리겠어요. 그래서 발표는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다 마치고, 그리고 Q&A 질문 있으신 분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앞에서 하니까 되게 느리네. 아.